했어!
我的眼珠子都要掉下来了，
부탁해!
拜托你！啊！
제가 소리 지르는 줄 알았어요.
以为是我。
제가 마침 저녁으로 샌드위치를 먹을 생각이었거든요. 샌드위치까지.
제가 이기면
三明治。
샌드위치를,
如果我赢的话就三明治，输的话，
진다면 제 돈으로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.
赢的话导演给他买三明治，输的话他会自己花钱买三明治。
모두에게. <laughs>
进了，2比0。
2대0. 골 넣었다고 지금. 노래도 나오고 있어요.
因为
해줘. 한 골 넣어줘.
梅西进一球吧，
와, 너무 좋아.
太好了，能进吗？
들어갑니까? 들어갑니까?
能进吗？
넣었다! <laughs> 넣었다!
进球了，进球了！
넣었다! 제가 말
我们也是心有灵犀啊。
시작!
开始，
핫팩. 말해버리면 안 된다.
不能说出来呀，直接说出来了正确答案。
카이 오빠, 사랑해를 몇 개 나라 언어로 말할 수 있어요? ASMR 부탁드려요.
这几种语言的我爱你呢？可以用 ASMR 说一下吗？
아, 이게 여기 마이크가 있어요, 여러분.
这有麦克风，
네, 해드릴게요. 와이니. <laughs> I love you. 아이시테루. 테키에로. 주템모. Yes. 그리고 카이 오빠 모니터에 대고 우리에게 허그해주세요. 너무 사랑해요.
隔着屏幕给我们抱抱吧，好爱你们，好爱你们。
네. 이리 오세요.
过来，
빨리 와.
快点来。
<laughs>